오늘은 쥬라기공원 2 티렉스 주니어의 엄마이자 버크의 아내 티렉스 도우 만렙 리뷰 갑니다. 우선 렉시랑 똑같이 암컷 티렉스라 크게 다른 점이 없죠. 피부색이 렉시보다 조금 더 노란 정도? 보시다시피 렉시는 늙어서 색깔이 예전에 황갈색이 아니라 많이 연해진 느낌인데 거기다가 목에 이 상처가 있죠. 하지만 다행히 도우는 상처가 없이 렉시와는 다른 특징을 보여줍니다. 외형 만드는 거 귀찮아가지고 그냥 렉시에다가 색깔만 바꿀 줄 알았는데 상처 같은 거는 이제 잘 없애줬네요. 노란색 아우라. 버크가 녹색 피부라서 녹색 아우라가 나왔는데 얘는 역시나 노란색 아우라가 나오는데 렉시랑 크게 차이점이 있을까? 만렙 지나갑니다. 되게 반짝인다. 근데 프로필 사진이 버크랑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자, 최종 티어의 모습. 만레벨 되면 체력 2700대에 공격력은 856. 렉시가 딜러고 버크가 탱커, 도우는 밸런스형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얼라이브에서는 도우가 완전한 딜러죠. 이 암컷 티렉스는 롤랜드 템포에게 쫓기고 있는 강력한 수컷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인 버크의 아내입니다. 도우는 잃어버린 세계에 나온 새끼 티렉스 주니어의 엄마입니다. 도우는 갈색빛 피부로 짝과 구분할 수 있다. 뭐야? 야, 이거는 버크 설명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왜, 이 설명이 왜 도우한테 있냐고. 자, 우리 주인공 도우를 위해서 버크가 포인트를 전부 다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얼라이브에서의 도우는 93 클래식 티렉스의 전용 모션을 받았거든요. 발로 땅을 쾅 내려치면서 포효하는 모션. 과연 그 어머니의 포효 모션을 더 게임에서 받았을지 도우로 교체를 해서 필살기 한번 갑니다. 어머니의 포효 공격 가자. 어? 아, 역시나 재탕 모션이구만. 아, 아쉽네. 아니, 왜 티렉스 애들 모션 추가를 안 해주지? 자, 우리 도우가 여기서는 전용 모션을 달았죠. 마침 출전시킬 만한 아주 좋은 상대가 나와서 이 전투 이벤트 티렉스 4인방 조합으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선봉을 누굴 쓰지? 도우를 한번 써볼까? 상대가 렉시가 나왔으면 좋겠어. 렉시 상대로 도우가 얼마나 카운터를 잘 치는지 보여주고 싶거든요. 근데 상대 첫 주자가 렉시가 아니면 그냥 바꾸면 되니까. 자, 도우 선발. 역시 렉시가 먼저 나오는구만. 자, 렉시 상대할 때 렉시가 레벨이 더 높아요. 그러면 불리하겠죠? 하지만 도우는 스킬 세트이 bruiser 상대로 유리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좋은 게 렉시는 필살기를 첫 턴에 못 써. 하지만 얘는 필살기가 선턴에 가능하다. 역시 로우부터 쓰는구만. 아, 렉시 포효 공격? 아, 뭐야, 벌써부터 딸피가 됐네?
자, 카운터. 여기서 도우의 치명타 증가 후에 모성의 포효, 도우의 필살기 공격! 뭐야, 야, 체력 똑같이 남았어. 하지만 여기서 도우는 선제 공격기가 있기 때문에 렉시가 스피드가 더 빨라져도 이길 수가 있다. 선제기 공격으로 렉시 처치. 자, 렉시는 이렇게 상대하면 됩니다. 선제기를 아껴놨다가 상대 렉시가 포효가 빠지면은 그때 선제기로 마무리 지으면 돼요. 근데 여기서는 좀 힘들겠지? 평타 꽂아도 다음 턴에 죽으니까 이거는 교체를 하겠습니다. 우리 남편으로 교체를 하자.
A few moments later.
아, 내 기절 안 걸렸어. 치명타? 아, 왜 이렇게 뭔가 약하지? 확실히 얘가 단단한 대신에 폭발력이 좀 떨어지긴 하다. 다시 한번 버크의 필살기! 그렇지. 아우, 팔 하나 녹이는데 엄청 오래 걸려. 자, 선제기로 빠르게 마무리 짓자. 아, 기절 걸고 교체 차단까지. 포효 공격! 그러고 보니까 버크랑 도우 둘 다 얼라이브에서는 포효 모션에 공격 기술 다 받았네. 더 게임은 780 모션이 다 똑같잖아. 자, 이렇게 더 게임과 얼라이브의 도우 리뷰해보았는데요. 이번 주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주말에 얼라이브 대규모 업데이트 패치 노트가 공개되고 패치 적용날인 다음 주에는 4대4 브롤 모드 정말 기대 많이 하고 있는데 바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게임 같은 경우는 에코 얘를 비롯한 미처 리뷰하지 못한 만렙 리뷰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포효테였습니다.